오케이, 고! 와. 아, 여기 이렇게구나. 여기가 한 번 잘못 들어오면 이게 빠져나가기가 힘드네요.
그러니까. 아, 이거 클리 때문에.
<laughs>
아, 여기서
예. 그러니까 여기가
너 별로 와봐 한번.
아, 이러면 안 되는구나.
어?
그러니까 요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저기. 아니, 난 여기 말한 거였어.
아, 지금 여기서 출발하면 안 되는데. 어쨌든 여기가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꺾어야 돼요.
그러니까 거기는 알겠는데 여기.
여기가 별거 없어요. 여기서 여기로 그냥.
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건 여기. 그 골로 가면 되냐고.
아, 여기? 예, 맞아요.
근데 오른쪽으로 붙어오라길래.
아, 저 위에인 줄 알았어요.
어.
아, 최태형한테 라인 들켰다.
근데 대회 때 저리로 안 가가지고
근데 여기 초보자가 더 어렵네요.
그냥 다 어려운 것 같아요.
이게 더 어려워 보이는데.
여기 한번 흐름 끊기면 이 클립 끼는 게 나는 힘들어요.
예. 와, 씨발, 좋을 것 같아.
그러면 첫째 형 계속 안 내려오거든요?